현재 영부인을 겉으로는 강해 보이고 속을 들어보면 좀 비어있어. 그래서 올해는 나쁜 거는 많이 없지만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 많이 안 좋은 운.
네네.
어, 아무튼 올해는 괜찮은 운이에요, 이분이. 김건희 씨가 불 같은 사람인데 밑에 물바다가 되면서 불을 꺼버린다 그랬어. 그래서 감옥에도 들어갈 거고 내 걸 싹 다 잃는다 그랬거든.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자중하지 않으면 굉장히 구설수 망신수. 특히 내년에도 또 깨지는 운이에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일월신궁 자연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네, 선생님 오늘은 제가 두 인물의 사주를 비교 분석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건데요.
네.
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현 영부인인 김혜경 씨와 전 영부인 김건희 씨입니다. 네, 어떻게 보면 전 그리고 현 두 영부인의 사주를 한번 비교해볼까 하는데, 제가 일단 현 영부인인 김혜경 씨 사주 먼저 한번 드려볼게요. 김혜경 씨가 천구백육십육 년생이시고요.
네, 팀장님, 나 이거 먼저 얘기할래.
어, 네네.
제가 김건희 여사님하고 김혜경 여사님하고 하는 이유가, 네, 요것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.
네. 네. 음, 네네네.
왜냐면 제가 저번에 김건희 씨 영상을 찍고 나서 내가 전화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.
네네네.
왜냐, 왜 김건희 씨를 건드냐, 현재 영부인은 왜 안 하냐, 이런 항의 전화를 너무 많이 받아서 제가 그래서 오늘 이걸 일부러 하는 것도 있어요.
아, 네네네.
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때 저한테 전화하셨던 분들 분명 찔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. 밤에도 전화하셔가지고 나 오늘 이거 하니까 잘 보셔요.
네네네.
나 진짜 분명히 했어. 자, 할게요.
알겠어요. 네.
어, 우선은 이제 전 영부인이었던 김건희 씨하고 지금 현 부인인 지금 김혜경 씨하고 두 분이서 사실은 생일은 비슷비슷해.
네네네.
근데 지금 보니까 두 분이서 나이가 한 여섯 살 정도 차이가 나시더라고.
음, 네네, 맞습니다.
지금 현재 영부인을 먼저 하게 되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병오생이에요. 이 영부인, 지금 영부인.
음, 네네.
그럼 병오생에다가 칠월하고도 이십팔 일생인데, 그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을 봤을 때, 아, 갑목이라는 굉장히 크고 단단한 나무예요. 그래서 이분은, 아, 여자지만서도 굉장히 강해요. 강하고 단단하고 쉽게 뭐 어디 뭐 감정에 휩쓸리거나 뭐 일반 여자들처럼 이렇게 막 약하거나 이런 분은 아니야. 그러니까 강인한 여자라는 거야, 이 갑목이란 나무는.
네네네.
근데 갑목이란 나무에 조금의 단점은 뭐냐면 겉으로는 강해 보이고 커, 커 보이지만 속을 들어보면 좀 비어있어. 그럼 뭐냐면 이분은 겉은 강해 보이지만 속은 마음의 상처를 좀 잘 받는다는 거야, 우리 김혜경 여사님이.
네네네.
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이렇게 봤을 때는 어, 사주에 우리가 여덟 글자의 네 기둥이라는 뜻이 사주팔자라는 거거든요.
네네.
그런데 우리가 두 개 이상이라고 할, 두 개 이상이 있으면 많다 그래요. 그런데 지금, 어, 김혜경 여사님의 사주에는 불의 기운이 굉장히 많아요. 불. 그럼 목생화, 목생화, 목생화.
음,
이게 식상, 내 활동성에다가 자식이야. 어, 여자한테는. 그럼 이분이 올해 을사년 들어가지고 굉장히 지금 바빠지죠.
네네.
왜냐?
남편분 이재명 대통령님이 대통령이 되면서 이 영부인이 되시면서 굉장히 같이 바빠지신다는 거거든요.
음,
그래서 이분이 올해 만약에 본인 남편이 이재명 대통령님이 대통령이 안 되셨어도 올해 굉장히 바빠, 바빠질 운이야, 이분이.
음,
그래서 이 김혜경 씨 이분 사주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바빠지고, 그리고 이분은 사주에 물이 없어요. 물이 없는데 어, 이 물을 이분이 가, 가만히 옷 입는 걸 보면 단색을 많이 입으시더라고.
음, 네네네.
단색을. 근데 내가 어, 한 가지 제가 조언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분이 사주에 물이 없기 때문에 이분은 좀 검정색, 약간 블루, 약간 파랑색, 남색, 남색 계열로 많이 입으시면 좋아요. 아, 몰라. 내 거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어.
음,
그냥 내 말하는 거야.
네네네.
그래서 이분은 전체적으로 사주는 괜찮은데요. 어, 하반기 들어서 운세도 괜찮아요. 크게 다를 건 없어요. 막 나쁠 것도 없고.
네네.
근데 이분은 올해보다는 내년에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 운이야.
음,
그래서 올해는 어찌됐든 그럭저럭 그냥 넘어가는 운이에요. 크게 나쁘고 크게 좋고도 없어. 뭐 좋은 거지.
음,
자기 남편이 뭐 이기 뭐 대통령이 되셨으니까는. 그래서 올해는 나쁜 거는 많이 없지만서도 조금 사, 자꾸 사람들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는 있다.
네네네.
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고. 근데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 많이 안 좋은 운, 여러 가지로다가 의미가 그건 뭐 내년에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아무튼 이분은 운은 좋아요.
네네네.
어, 내가 뭐 영부인님이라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올해는 괜찮은 운이에요, 이분이.
음,
음, 괜찮아요.
음, 알겠습니다.
어.
그러면 이 다음에는 이제 전 영부인이었던 김건희 씨는 네, 좀 어떤 사주일까요?
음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은 예전에, 예전도 아니야. <laughs> 얼마 전에 제가 했었어요, 이분 거를.
네네. 네네네.
근데 제가 이 을사년 들면서 김건희 씨가 임자생이거든.
네네.
임자생이면은 을사년 들면 자사 멸문살이 온다고 그랬어. 내게 다 없어진다고. 다 엎어지고 싹 다 없어진다는 거야. 우리 멸망하다 할 때 멸자 쓴다고.
네네네.
그래서 올해 운기는 안 좋다 그랬어요, 제가. 그리고 다 밑에가 물바다가 돼버리면서 이분이 병화라는 이 불 같은 사람인데 그 무, 밑에 물바다가 되면서 불을 꺼버린다 그랬어.
음,
그리고 자사 멸문 내게 다 없어져 버려. 그래서 감옥에도 들어갈 거고 내 걸 싹 다 잊어 잃는다 그랬거든. 근데 내가 이걸 찍고 나서 사람한테 항의를 너무 많이 받은 거야.
음,
우리 김건희 여사님을 건드냐면서.
네네네.
없는 말을 지어낸 게 아니라 진짜, 근데 진짜 감옥 가셨잖아요. 그렇잖아.
그렇죠. 네네.
이분 같은 경우에 사주가 그래요. 사주가 그렇고 이분은 말년에 가면 갈수록 사주가 좋은 사주가 못 돼. 그리고 이분은 올해 을사년, 그럼 지금이 지금 음력 칠월 달이고 다음 달이 음력 팔월 달이에요.
네네네.
그럼 을유월인데 자유파 또 깨지는 운이야.
네네.
내 문서 파살이라는 게 와서 부딪혀서 깨진단 말이야.
네네네.
그리고 유 금, 금. 다 내가 돈이 자꾸 나가야 돼. 무슨 말이냐? 지금 자꾸 하나하나씩 비리가 밝혀지잖아요? 김건희 씨가.
네네. 네네네.
아마 내가 알기로는 물어야 될 뭐 벌금 같은 것도 있는 걸로 내가 알아. 자꾸 뭐가 이렇게 터져가지고.
음, 네네네.
돈도 내가 없어져야 돼, 올해는. 내가 아까 자사 멸문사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건데 지금 팔월, 음력 팔월 달 되면요. 이분 돈도 나가야 돼요. 돈.
음,
돈도 나가야 되고 이분 구설이 또 올라요. 그러면은 음력 구월 달이 되잖아요. 그럼 술이 들어와. 개달이 돼. 그러면 이 토지, 그럼 이분은 어떻게 돼버리냐면 그냥 이분은 아 그래도 옛날이 좋았지. 딱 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.
아,
그 내가 없는 말을 한 게 아니야, 여러분. 그리고 이분은 말년에 힘들게 넘어가라는 사주야. 그래서 제가 그런 말도 했어요. 차라리 그럴 거면 차라리 이, 이 신기가 있는 사주는 맞거든. 그럼 차라리 무당을 했으면 더 낫었지, 이분은.
음, 아, 그래요.
어, 이분은 차라리 무당을 했으면 더 낫었죠. 왜냐면 밑에 신이라는 걸 깔고 있기 때문에 칠성을 깔고 있다고.
음,
그래, 걸립을 깔고 있다. 그래서 이분은 차라리 무당을 했으면 더 낫었죠. 근데 그거를 사실은 좀 엉뚱하게 풀고 막 그랬어서 그렇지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주에 목이라는 것도 없기 때문에 목생화 문서가 없단 말이야. 그래서 문서가 깨진다고 올해는. 을사년 할 때 을이라는 게 버드나무 같은 나무예요. 근데 이게 가지가 많은 버드나무란 말이야. 바람이 불면 왼쪽으로 쓸렸다가 오른쪽으로 쓸렸다가 있으나 마나 문서인 거예요, 이분한테는. 그럼 뭐야?
네네네.
자살 멸문에다가 있으나 버드나무 같은 문서 다 깨지고 없어야 돼.
음,
근데 지금 맞잖아요. 근데 이거 가지고 내가 욕을 무지하게 먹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는 사주가 내년도, 내년엔 더 안 좋아.
아, 그래요?
좌우충 좌우충 거리고 이분이 만약에 감옥에 안 들어갔어도 이분은 어쨌든 병오년에는 망신수가 드는 거예요.
음,
올해가 아니었더라도 만약에 이 일이 안 터졌더라도 이분은 망신수가 병오년에도 드는, 드는 해라고 이분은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씨는 조금 사주가 많이 안 좋죠.
그러면 말년으로 갈수록 이게 그럼 계속 더 안 좋아지네요.
음. 안 좋죠. 왜냐면은 이분은 사실은 조금 본인이 진중했었어야 되는데 아, 그것도 안 됐었고, 그리고 이분이 지금 밑, 이 여자가 음의 기운이 강해야 여성스러운 사주인데 이분은 다 양의 기운이 강해. 그럼 거의 남자라는 뜻이야. 이분은 겉모습만 여잔 거지 사주적으로는 양 남자야, 남자.
음,
그러니까는 제가 보니까는 뭐 거의 뭐 자기가 대통령처럼 뒤에서 다 이게 뭐 진두지휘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네네.
그러니까 그런 거야. 자기가 앞, 앞을 서야 되고 뭘 해도 자기가 눈에 띄어야 되고 뭘 하더라도 자기가 자기가 다 진두지휘해야 돼, 이분은.
네네네.
어, 남자 사주란 말이야. 어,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자중하지 않으면 굉장히 구설수, 망신수.
네네네.
특히 내년에도 또 깨지는 운이에요, 이분은. 응.
어? 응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김건희 씨 그리고 김혜경 씨 이렇게 사주를 비교해봤는데 좀 차이가 극명하게 좀 갈리는 것 같네요.
응. 왜냐면 이 김혜경 여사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약간 사실은 이분도 사실은 사주가 막 이렇게 흘러가는 사주는 아니에요. 서로가 상생하는 사주는 아닌데 본인이 그거를 조금 많이, 왜냐면 남편, 남편 그 제가 알기로는 이재명 대통령님이 아마 계묘생인가 그럴 거예요.
네네, 맞습니다.
어, 그러면서 이, 이분하고 부부끼리 조금 상생은 돼. 이 둘이서. 그래서 부부끼리 상생이 돼서 그래서 어느 정도 사, 살아가면서 맞춰져 가는 건데, 제가 예전에 김건희 씨하고 윤석열 씨 거 봤거든요.
음,
근데 서로가 사주가 너무 안 맞아요.
네네네. 음,
이분들. 내가 봤었어, 예전에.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궁합을 보라는 얘기도 괜히 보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.
아, 네네네.
근데 지금 그러니까 부부도 서로가 좀 안 맞는 사람들끼리도 만났었고, 그리고 김혜경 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속으로 참는 게 좀 많은 사람이고, 어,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는 겉으로 막 드러내야 돼.
음, 네네네네.
어, 막 드러내지 않으면 병나, 막 이분은 잠도 못 자. 그러니까 완전 성격이 완전 정반대인 거예요. 음, 음,
음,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이렇게 또 두 분의 사주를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 가져보았고, 네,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네,
다음에도 이런 영상이 있다면 가져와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.
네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